구독해주세요. 좋아요도요. 여보세요? 응, 자기야. 오늘 회식 있다고? 또? 무슨 회사가 회식을 이렇게 자주 해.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? 아니라고? 못 믿냐고? 믿지. 알겠어. 연락 줘야 해. 알겠지? 응. 그리고 여직원들이랑 붙어있지 말고. 알았지? 우리 여보는 내 거야. 아무도 못 건드려. 나? 뭐 하긴. 우리 여보 생각하고 있겠지. <laughs> 뭐야? 지금 몇 시야? 다섯 시네? 새벽 다섯 시? 내 남친 연락했나? 어머, 미쳤나 봐. 안 했네? 전화 좀 받지? 아직 집에 안 들어간 건가? 미쳤구나. 잠 설치며 기다리고 있었는데, 나 참. 아, 열받아서 잠이 안 온다. 여보세요? 어, 봤네? 야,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몇 시에 들어왔어? 두 시에? 맞아? 그런데 왜 나한테 연락 안 했어? 아침에 들어온 거 아니야? 나 밤새 잠 설치고 기다렸는데 연락을 안 한 거야, 못 한 거야? 아니면 아침에 들어온 건가? 똑바로 말해. 그래? 여자들이랑 러브샷하고 그런 건 아니겠지? 잘했네, 우리 여봉.
자기야, 여보. 나 우리 여보 보고 싶어서 여보 집에 와 있어요. 빨리 와. 응. 이거 봐. 차 출입 시간이 네 시인데? 그런데 두 시에 들어왔다고 말한 거야? 하, 진짜. 자기야, 네 시에 들어왔는데 왜 두 시에 들어왔다고 거짓말했어? 어떻게 알았냐고? 월패드에 출입시간 나오는데. 변명해보시죠. 설마 나한테 회식한다고 하고 다른 여자 만난 거 아니야? 술을 많이 마셔서 몇 시에 들어온지 헷갈렸다고? 진짜야? 아니, 왜 그렇게 많이 마셨어? 미련하게. 난 자기 없으면 안 돼. 다른 여자한테 가면 죽는다. 우리는 평생 안 헤어지는 거야. 바람은 더더욱 안 돼. 알았냐고. <laughs> 사랑해, 우리 여보. 어쨌든 나 속 썩였으니까 나한테 맞아야겠어. 일로 와. 아, 손발 묶어놓고 감금할 수도 없고 불안하다 진짜. 우리 여보는 왜 이렇게 쓸데없이 잘생긴 거냐고. 너무 불안해 죽겠네. 그만 자자. 들어와. 빨리.